어머, 여러분! 혹시 청소 미루고 계신 건 아니시죠? 먼지 쌓인 집은 이제 안녕. 오늘은 5분 만에 끝내는 초간단 청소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미루지 마세요. 청소는 3일에 한 번. 매일 하면 티 안 나지만 안 하면 바로 티 나는 거 아시죠? 기본 청소 루틴. 바닥 물건 정리. 청소기 물걸레. 이 세 가지만 해도 먼지가 싹 사라져요. 공기까지 상쾌해지는 마법. 버리는 게 최고. 안 쓰는 물건들 과감하게 버리세요. 정리정돈이 훨씬 쉬워진답니다. 세탁기 청소. 세탁조 클리너 잊지 마세요. 세제 투입구 고무 패킹도 꼼꼼히. 곰팡이 아웃. 주방은 식초로, 식초 더하기 물은 만능. 클리너. 도마 살균, 탈취에도 최고. 나무 도마는 그늘에서 말려주세요. 욕실 요석 제거. 요석 제거제 꼭 쓰세요. 심하면 전문가 찬스. 평소에 물만 잘 내려도 예방 가능. 카펫은 베이킹소다, 거울은 신문지, 먼지는 양말로, 레몬 더하기 식초는 천연 세정제. 주방, 욕실 청소 끝판왕. 자, 이제 1분 청소 도전. 오늘부터 실천하고 깨끗한 집에서 행복하세요. 좋아요, 구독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